안녕하십니까. 신인균의 국방TV 시큐리티 뉴스입니다. 자, 오늘도 아주 중요한 우리 안보 이야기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북한의 무인기가 우리 대한민국 영공을 휘저었습니다. 정말 뭐 깜짝 놀랄 일이었는데, 그런데 다섯 대가 우리 영공으로 들어왔다 라고 우리는 알고 있었는데 지금 북한 측 자료에 의하면 열두 대랍니다. 그러면 일곱 대는 어디 갔냐? 일곱 대도 못 봤던지 아니면 발견하고도 숨긴 건지 둘 중에 하나일 수가 있는데, 이 어떤 내용인지 어떤 영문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북한이 지금 뭐 김정은이가 새 들어와서 첫 일성을 내질렀죠. 여기에서 그동안은 핵무기를 가지고 미국을 공격한다 이랬는데 핵무기 공격 대상이 완전히 그냥 빼도 박도 못하게 대한민국입니다. 여기에서 그러면 우리는 어떤 선택을 해야 될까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인균의 국방TV 구독, 알림, 좋아요 눌러주십시오. 우크라이나 전쟁 최전선에는 무기와 탄약이 부족하다는 러시아군의 절규가 계속되고 있는데, 러시아 전국 각지에서는 전례 없는 규모의 불법 무기와 탄약이 암시장에 쏟아지며 일대 혼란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개전 이후 러시아 전국의 불법 무기 관련 범죄가 크게 증가하고 있다는 러시아 정부 보고서가 나왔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한 해 동안 불법 총기와 폭발물에 의한 중범죄 발생 건수는 전년 대비 삼십 점 사 퍼센트 증가했으며 전체 발생 횟수는 오천오백 건에 이른다고 러시아 내무부를 인용해서 러시아 관영 타스통신이 현지 시각 일월 일일 보도했습니다. 러시아 내무부는 최근 불법 무기와 폭발물에 의한 범죄는 꾸준히 감소 추세에 있었지만 특수군사작전이 시작된 이후 우크라이나의 테러 위협 때문에 지난해 급격하게 증가했다라고 주장했습니다. 러시아 내무부는 지난해 폭발물과 관련된 범죄는 육 년 사이 최고치인 이백팔십삼 건을 기록했다라며 해당 사건 대부분은 우크라이나와 관련된 것으로 이러한 강력 범죄 증가의 모든 책임은 우크라이나에 있다라고 주장했습니다. 러시아 내무부는 각 도시별 집계에서도 모스크바 이백삼 퍼센트, 쿠르스크 육백칠십오 퍼센트, 벨고로드 이백십삼 퍼센트 등 수도와 국경 도시에서의 불법 무기 관련 범죄가 늘어난 것이 확인된다면서 우크라이나의 사보타주 공작은 물론 러시아 내 반전 세력의 화염병 공격 등도 불법 무기에 의한 테러 범죄 범위에 포함시켰습니다. 그러나 러시아 정부는 전년 대비 천이백 건이나 증가한 불법 무기 관련 범죄가 모두 우크라이나와 관련이 있다는 증거는 제시하지 않았는데요. 러시아 독립 매체들은 정부가 전선에서 빼돌려져 암시장으로 유출된 불법 무기에 대해서는 침묵하고 있다라며 최근 불법 무기 관련 범죄 폭증의 진짜 원인은 우크라이나가 아닌 러시아의 부패한 군인과 관료들이라고 지적했습니다.
러시아 전역의 불법 무기 관련 범죄는 지난해 사 분기부터 러시아가 치장물자를 대량으로 풀면서 점점 증가하는 추세인데요. 대량으로 풀린 불법 무기 때문에 올 한 해 러시아는 소련 붕괴 이후 최악의 혼란 상황에 빠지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자, 여기 에이케이 칠십사 소총이 뭐 어마어마하게 지금 많이 누워 있는데, 자, 이런 식으로 치장물자들이 빠져나오든지 해서 치장물자가 군에 공급된 상황에서 중간에 이 간부들의 불법 행위로 시장에 유출되어서 범죄단체들에게 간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불법 무기가 다량, 어, 증가하고, 어, 그러면서 뭐 쿠르스크나 벨고로드 지역은 우크라이나와의 접경 지역이기 때문에 이 여기에 우크라이나의 공격이 사실 많이 있을 수 있겠죠. 그러나 모스크바나 이 내륙 지역은 우크라이나의 공격이 그만큼 많이 있는 곳이 아닌데 모든 책임을 다 우크라이나에 넘기는 겁니다. 저는 이게 이 내무군이나 이런 치안 담당 병력들을 우크라이나 전선에 보내다 보니까 이 다른 지역의 전선 아닌 지역의 치안이 약화되고, 그러면서 비리로 인해서 무기가 다량, 어, 유출되고 이러면서 서로, 어, 상호작용에 의해서 치안은 능력은 약화되고 무기는 많아지고, 그러니까 당연히 범죄가 더 많이 발생할 수밖에 없죠. 자, 그래서, 어, 소련 붕괴 이후에 러시아 마피아들 어마어마하게 뭐 활개를 쳤는데 지금 다시 그런 세상이 오는가 아닌가라고 생각이 되고, 자, 무기가 많이 빼돌려진 상황에서 정치가 불안하면 어떻게 되죠? 바로 내전 발생 가능성이 상승하게 됩니다. 그래서 실로비키 파벌, 어, 그리고 그 실로비키 파벌 내에서도 극단주의자들, 그 극단주의를 대표하는 바그너 그룹의 수로비킨, 그리고 푸틴은 건강이 악화되어서 또 건강이 예전 같지 않아서 또 이 잘못된 전쟁 스타트로 인한 여러 가지 실정 책임, 또 강하게 핵무기를 사용하는 등 강한 압박을 하지 못하는 그런 불만, 어, 이런 여러 가지 때문에 푸틴의 권력이 약화되면서 대안 세력이 등장하고, 그러면서 이런 식으로 무기가 많이 풀린다면 이 범죄 조직이 과거에 우리 대한민국에도 어, 조직 깡패들이, 정치 깡패들이 있었죠. 그 정치 깡패화 되어서 정치 세력하고 결탁이 되어서 내전이 발생할 가능성이 없지 않아 있다 하고 보면서 어, 러시아가 그렇게 되면 좀 어떨까라는 상상도 한번 해봅니다. 자, 이런 러시아 소식 에, 바탕으로 우리 한반도 들어가 보겠습니다. 정말 우려스러운 이야기입니다. 보겠습니다. 북한이 지난 십이월 이십육일부터 삼십일일까지 열린 조선노동당 제팔 기 제육 차 전원회의에서 핵무기의 기하급수적인 증산을 선언했습니다. 유사시 핵선제 타격 독트린도 발표했는데요. 김정은이 내놓은 역대 최고 수위의 핵 위협에 대해 우리도 대응책을 마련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힘을 얻고 있습니다.
김정은이 지난달 이십육일부터 삼십일일까지 열린 조선노동당 제팔 기 제육 차 전원회의에서 핵무기의 대대적인 증강을 요구하고 핵무기 선제 사용을 골자로 한 핵사용 독트린을 천명했다고 조선중앙통신이 일월 일일 보도했습니다. 조선중앙통신과 노동신문 등 북한 관영 매체들은 일일 전원회의 결과에 관한 특집 기사를 연달아 게재하고 북한 지도부가 이 자리에서 핵무기와 장거리 미사일 등 전략무기 대량 배치에 대한 결의를 천명했다고 밝혔습니다. 김정은은 남조선 괴뢰들은 의심할 바 없는 우리의 명백한 적이다 라며 현 상황은 전술핵무기 다량 생산의 중요성과 필요성을 부각시켜주고 나라의 핵탄 보유량을 기하급수적으로 늘릴 것을 요구하고 있다 라고 밝혔습니다. 김정은은 또 이천이십삼 년도 핵무력 및 국방발전의 변혁적 전략이라는 핵무기 사용 독트린에서 우리 핵무력은 전쟁 억제와 평화 안정의 수호를 제일의 임무로 간주하지만 억제 실패 시 제이의 사명도 결행하게 될 것이다 라며 제이의 사명은 분명 방어가 아닌 다른 것이다 라고 강조했습니다. 이는 북한 지도부의 시각에서 전쟁 억제가 실패했다고 판단될 때 핵을 공격무기, 즉 선제 타격 수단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의지를 천명한 것인데요. 북한 관영 매체들은 이를 공화국의 절대적 존엄과 자주권, 생존권을 억척으로 수호하기 위한 당과 공화국 정부의 핵무기 강화 전략과 기도라고 선전했습니다. 문제는 김정은의 핵무기 대량 생산 의지 천명에 따라 북한이 칠 차 핵실험을 강행할 가능성이 더욱 높아졌다는 것입니다. 신냉전 구도 고착화에 따라 중국과 러시아라는 뒷배가 생긴 북한의 핵과 미사일 도발 폭주, 이를 막으려면 우리나라도 주변국과 같이 대대적인 국방개혁과 군비 증강이 불가피할 것으로 보입니다. 자, 정말 뭐 놀라운 발언을 했습니다. 남조선은 어, 명백한 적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뭐 고맙습니다. 우리도 명백한 적으로 북한을 생각하고 주적으로 생각하고 있는데 주적을 주적이라고 부르지 못하게 하고 주적이 아니라고 이야기하고 하는 그런 정치 세력, 그런 사람들 때문에 헷갈리기도 하고 논란이 되기도 했죠. 그런데 상대가 우리를 명백한 적이라고 하는데 주적 아니라고 하면 그 사람들은 뭡니까? 이적 행위하는 거죠. 자, 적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현 상황은 전술 핵무기 대량 생산이 필요할 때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그들의 핵무기의 방점이 전략무기가 아니라 전술 핵무기의 방점이 찍혔고, 그 전술 핵무기를 많이 생산해서 동시에 에, 아주 많은 투발을 할 계획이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자, 그러면서 어, 일단 뭐 무기라고 하는 것이 또 군대라고 하는 것이 전쟁 억제가 어, 제일 원칙인데, 그건 뭐 우리도 마찬가지고 그들도 마찬가지라고 명분은 일단은 내세우겠죠. 그러나 전쟁 억제가 실패했다고 느껴질 때 선제 타격한다. 뭐로? 핵으로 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그런데 그 전쟁 억제가 실패했다라고 판단한 것은 자의적인 판단입니다. 그래서 그냥 그들이 마음먹을 때 때린다 이겁니다. 선제 타격으로. 그래서 핵무기를 선제 타격하는데 지금 전술핵 무기를 다량으로 생산한다. 그 말은 뭐냐? 핵무기 사용의 대상은 대한민국이다. 그 말입니다. 이 전술핵 무기를 미국으로 쏴 보내는 전략 무기가 아니죠. 그래서 전술 무기를 많이 만든다. 그리고 선제 타격한다. 즉 남한을 전술핵 무기로 대량 공격한다 라는 닥트린을 발표한 겁니다. 자, 여기에 대해서 우리 정부는 정말 어, 심각한, 신중한, 어, 그리고 급한, 신중하지만 급한 어, 이런 대응책을 마련해 내야 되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오늘 뭐 합참에 핵 더블유엠디 대응본부라는 것을 만들었는데, 다른 본부는 뭐 정보, 정보본부, 또 작전본부, 전략기획본부, 또 군사지원본부 이런 본부들은 중장, 쓰리스타급 본부장인데 여기는 지금 소장이 임명이 되었어요. 그런데 왜 소장이냐? 뭐 조금 이 격, 격을 좀 낮추는 거냐? 라고 볼 수 있는데, 제가 봤을 때 지금 할 게 없으니까 자산이 있기를 하나 뭐 아무 할 게 없죠. 그러니까 소장을 맡아서 이제부터 뭔가를 준비하고 만들어라 라는 임무를 준 것 같아요. 이 핵 더블유엠디 대응하는데 대한민국 혼자서 할 수 있습니까? 또 그래, 그렇게 반드시 그렇게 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까? 아니죠. 핵과 더블유엠디 대응의 세계 최고의 기술력과 자본을 가진, 자산을 가진 나라 어딥니까? 미국이죠. 근데 미국은 우리하고 동맹이죠. 그리고 지속적으로 우리와 같이 핵과 더블유엠디, 미사일 방어를 같이 하자라고 요구하고 있죠. 그런데도 이 윤석열 정부가 또 그 이전은 뭐 됐고 그 요구에 응답을 안 하는 이유는 뭐냐? 눈치 보는 거 아닙니까? 문재인 정부 같은 경우는 하기 싫어서 안 했을 것이고, 윤석열 정부는 국민 여론을 눈치를 보는 건데, 이런데 왜 우리 국가 안보를 담보하는, 국민 생명을 담보하는 이런 정책에 왜 눈치를 봅니까? 소신 가지고 한미동맹을 더욱 강화해서 미국과 같이 엠디하고 미국과 같이 정찰 정보 공유하고 거기에 일본이 끼어 있으면 뭐 어쩔 수 없이 같이 하고 이 일본도 같이 한다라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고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배짱을 가져야만이 우리 국가와 국민을 지켜줄 수 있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서 여기 지금 박정천이가 있는데 박정천이가 아웃됐죠. 그러면서 리영길이 지금 이제 자리를 대신했는데 여기 있는 조용원이 박정천과의 권력투쟁에서 이긴 것은 아닐까. 아니 뭐 작년만 해도 박정천이 그 무기 전람회 할 때 자기 사진 뭐 거대하게 걸어놓고 이러고 있었는데 김정은과 거의 어깨를 나란히 하는 그런 사진을 걸어놓고 있었는데 이렇게 지금 초라하게 고개를 숙이고 아웃돼 버렸습니다. 북한의 권력은 정말 이 김정은을 중심으로 정말 회오리 치듯이 요동치고 있는데 당 세력들이 군 세력을 억눌렀다라고 보는 것이 맞는지 뭐 정말 지속적으로 감시해야 되겠는데 이런 상황에서 우리 대한민국 북한이 지금 핵을 가지고 우리를 공격하겠다라고 하는 이런 마당에 우리 대한민국 핵 근처에도 가지 못하는 정말 장난과 같은 무기에 완전히 그냥 농락을 당한, 그리고 거짓이었을 이럴 가능성까지 비추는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거짓이라면 반드시 처벌해야 됩니다. 주말에 북한 무인기 관련 심층 분석에서 전해드린 것처럼 이번 무인기 도발 때 우리 군의 대응은 완전한 실패 그 자체였습니다. 그런데 북한 내부 자료에서 이번 무인기 도발에 동원된 북한군 무인기 숫자가 우리 군이 파악한 것보다 훨씬 많았다는 충격적인 내용이 발견되었습니다. 대한민국의 하늘, 그야말로 북한군의 장난감들의 놀이터가 된 것 같습니다. 북한의 지난 십이월 무인기 도발은 십이월부터 시작된 전투정치훈련의 일환이었으며 무인기 실전 투입 작전이 성과적으로 진행되어 한국군을 혼비백산하게 만들었다고 북한군 총참모부가 최근 훈련평가 보고서에서 밝혔습니다. 북한 전문 매체 데일리 엔케이는 일월 이일 북한군 내부 고위 소식통을 인용해 북한 당국이 지난해 십이월 말 동기훈련평가 보고서를 내고 여기에 무인기 침투작전을 주요 성과로 기재해 선전자료로 활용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총참모부 작전국이 십이월 이십칠일 작성한 일기 전투정치훈련 종합평가 자료에는 이번 무인기 도발과 관련한 작전 경과에 대한 내용은 물론 새롭게 개편된 군조직의 훈련 상황과 실전 배치된 무기체계 평가도 담겨 있었는데요. 북한 당국은 이번 훈련으로 적들의 아성을 혼비백산하게 했다라며 무인기 도발이 완벽한 성공이었다고 평가했습니다. 총참모부는 남측에 침투시킨 무인기는 다섯 대가 아니라 열두 대이며 적군은 이를 감지도 못했다라며 한국군의 저고도 방공 시스템을 비웃었는데요. 총참모부는 이십육일 출격한 무인기는 모두 열두 대였고 열두 대 모두 군사 분계선을 넘었으며 이 가운데 비행거리가 짧은 일곱 대는 경기도 북부 일대에서 선회해 북한으로 무사 귀환했다고 밝힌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북한의 이 같은 주장은 북한이 실제로 열두 대의 무인기를 날렸을 가능성, 다섯 대만 날린 뒤 작전 성과를 부풀리기 위해 허위로 과장했을 가능성 등을 모두 고려할 수 있는데요.
군사분계선 이북 지역에서부터 북한 무인기를 탐지해 대응했다고 주장했지만 레이더 접촉 유지와 격추에 모두 실패한 우리 군의 작전 실패를 감안할 때 당초 발표된 다섯 대보다 더 많은 무인기가 내려왔을 가능성도 클 것으로 보입니다. 실제로 우리 군의 방공 시스템은 이 미터 안팎의 소형 무인기를 효과적으로 탐지, 추적하지 못했고 이 가운데 일부가 서울 상공까지 들어오도록 허용하는 등 무기체계 성능부터 대응 매뉴얼까지 총체적 허점을 드러낸 바 있는데요. 열두 대가 엠디엘을 넘어갔다는 북한 측 주장이 사실일 경우 이번 무인기 관련한 군의 발표에 거짓은 없었는지에 대한 조사와 관련자 처벌이 불가피할 것으로 보입니다. 자, 북한 측 내부 자료이긴 하지만 다섯 대가 아니라 열두 대였다. 이게 만약 사실이라면 누군가는 무능했거나 누군가는 거짓을, 어, 말을 했겠죠. 열두 대가 내려왔는데 다섯 대밖에 발견하지 못했다. 이건 뭐 정말 무능한 것이고, 또 그 무능한 것은 사람이 아니라 기계이니까 그 기계를 이 우리 한국군의 방공 시스템에 맞춤하도록 만든 자들, 그들이 정말 이적자들이죠. 그래서 세월이 몇 년 지났지만은 국지방공 레이더라는 이 국지방공 레이더 시스템, 그와 연동하는 천호, 이런 시스템을 만들어서 결과적으로 적을 이롭게 만든 이 사람들 지금 전역했다 하더라도 다 불러내서 그 경과 전 조사해야 된다고 봅니다. 개인의 이익인지 적을 돕기 위해서인지 도대체 뭐 때문에 이렇게 우리 한국의 영공방공을 이런 식으로 무능력하게 만들었는지 그걸 지금 조사해야 된다라고 봅니다. 그리고 이 열두 대가 사실인데 우리 군도 알았는데 다섯 대라고 했다면 그 거짓말한 자들 지금 당장이라도 처벌해야 되죠. 그리고 그 거짓말을 묵인한 자들 줄줄이 일벌백계로 처벌을 다 해야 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북한의 이 주장이 저는 사실이 아니기를 바라고, 또 우리 한국의 영공 방공이 이런 식으로 무능력하지 않기를 바라지만 이런 내용이 사실이라면 가만둬서는 안 된다. 자, 국지방공 레이더 하나에 제가 뭐 심층 분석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많은 이 타격 자산들을 물려놓고 센서는 오직 국지방공 레이더다. 그럼 북한 입장에서는 이 국지방공 레이더를 제일 먼저 타격할 연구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럼 나머지 방공들은 전부 다 무력화되는데 천호, 뭐 비호 다 할 것 없이 다 무력화되는데 딱 이 국지방공 레이더 이거만 무력화시키면 되는 거죠. 그러면은 북한은 두 가지 수를 쓸 겁니다. 국지방공 레이더를 직접 타격해서 없애버리는 것, 또는 국지방공 레이더와 나머지 슈터, 센서와 지금 슈터가 지금 따로 떨어져 있으니까 그 센서인 국지방공 레이더와 슈터인 다른 방공 무기들 이 네트워크를 차단하는 것, 이거 좀 연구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이번에는 그 국지방공 레이더라는 센서, 이 눈을 피해서 서울까지 들어가는 이 가능성에 대해서 완벽하게 지금, 어, 검증을 완료한 거죠. 가능성 있다. 음. 그리고 얘들은 겁이 나서 이 국지방공 레이더를 뒤로 돌리지도 못한다. 왜? 돌렸다가 더 많이 들어오면 큰일 나니까 못 돌리는 거죠. 레이더 돌릴 수는 있는데. 그래서 자기 담당 구역만, 예, 정면만 보고 있고, 어, 지나가는 걸 따라서 추적하는 이런 과정을 하기가 겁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어이없는 시스템으로 한국 방공을 만든 자들의 를 전역했다 하더라도 다시 불러내서 도대체 무슨 목적이었냐. 잘하는 척 하면서 북한을 도와주기 위해서였냐. 아니면 순수하게 개인의 이익이었냐. 아니면 방산업체의 로비에 넘어간 바보였냐. 아니면 아무것도 모르는 그냥 무식한 무능력자였냐. 라는 걸 밝혀낼 필요가 있다고 보고, 자, 이제부터 이 정부 지금 시작을 하는, 뭐 작년 이천이십이 년은 문재인 정부가 만들어 놓은 예산으로 국가를 경영했기 때문에 그 계획에 따라서 국가를 경영했으니까 작년 거는 뭐 그냥, 어, 문재인 정부의 연장선상에 있었다고 보고, 지금 올해부터 윤석열 정부예요. 진정하게. 자, 그러면 올해부터, 어, 이 국방 시스템, 제대로 된 시스템, 소신 있는 한미동맹 추구해 주기 바라고, 거기에 만약에 부합하지 못한다. 그동안 제가 윤석열 정부에 대해서 뭐 비난하거나 이러지 않았습니다. 왜냐, 지금까지는 뭐, 어, 문재인 정부에서 해놓은 걸 그대로 그냥 그 예산을 집행하는, 어, 수준이었으니까. 그렇지만 올해부터는 아니다 이거죠. 그래서 뭐 제가 비난을 한다고 해서 뭐 윤석열 정부가 흔들리고 이런 건 아니겠습니다만은, 어쨌든 저 같은 사람이 정말 애국하는 이 우파 시민이 마음이 돌아서지 않게 잘 해주기 바란다라는 당부를 드리고 싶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